이천이십삼 년도 어, 국운 중에서 예술 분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나라 연예인들이라든가 뭐 가수들이라든가 어, 배우들이라든가 또는 뭐 그림을 그린다든가 이런 예술 분야에 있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명예가 살아날 수 있는 국운입니다. 왜냐하면 이 묘라는 글자가 재주를 뜻한다고 했죠. 어, 이 토끼 묘자, 묘라는 글자와 개술자, 술이라는 글자가 재주를 뜻합니다. 그래서 묘와 술이 만나면 묘술이 되지요. 묘술, 묘술을 부린다. 이 묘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토끼 묘자, 이 묘년하고 바로 술, 개술자, 이 술년에 예술인들이 이름이 드러날 수 있는 혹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계묘년에는 예술 분야에 있는 분들, 실력을 갖춘 분들은 이름이 드러나고 또 어떤 그 전 세계적으로 어 이렇게 한류 열풍이 또 일어날 수 있고 이름이 알려질 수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력 갖춘 연예인들, 예술가들 실력을 마음껏 갖추어서 펼치는 노력을 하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 그 종교, 종교 이렇게 그 뭐 기독교가 됐든 불교가 됐든 뭐 우리나라 많은 종교가 있죠. 어, 종교, 어, 종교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하고 싶지 않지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어, 코로나 후유증으로 많은 종교나 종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역시 계묘년에도 이런 많은 종파나 종교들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침체 현상을 겪는다. 어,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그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경제, 에, 건축 경제, 에, 무역 경제를 좀 더 언급해드리면, 어, 건축 부분은 조금씩 살아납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 조금씩 건축 부분은 살아나지만, 어, 그 과거의 후유증에서 못 벗어나서, 어, 이렇게 활성화는 어렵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과거보다는 좀 더 살아나고 좋아지지만 그 과거 후유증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건축 경제도 약간은 침체 현상을 겪는다는 뜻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에, 뭐 수산업이나 무역업, 어, 이런 업들은 무역은 많이 이루어집니다. 어, 무역은 많이 이루어지게 되며 어, 교역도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어, 전체 국가적으로 이익, 이익, 그 매출 이익 있죠? 매유, 매출 이익은 크게 높지 않다. 그냥 수출 무역, 수입 무역은 많이 이루어지는데 전반적으로 어, 경상수지라 그러죠. 경상수지, 이 흑자, 이 흑자는 높지 않다는 뜻입니다. 제가 퍼센트 비율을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기대치에 못 미친다. 어, 그리고 이제 에, 또 그 경제적으로 보면 어, 우리나라 그 현재 그 금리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지금 어, 금리가 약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은행 돈을 쓰는 분은 많은 부담이 오고 있고 어, 채무가 있는 분은 엄청 부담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은행 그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은행만 살찌운다고. 어? 은행은 흑자 잔치를 해가지고 뭐 보너스를 많이 주고 뭐 이런다는 얘기 들었어요. 그런데 은행은 금리가 높아지면서 많은 이익을 창출해 냈지만 우리 국민들은 어, 피해가 이루 말할 수 없으며 애간장이 녹는 마음을 갖습니다. 음. 그래서 금리가 높아지면서 어, 경제는 좀 더 얼어붙는 현상이 나타나고 우리 국민들 피해는 두 배로 커지고 있다. 어. 근데 이 금리가 언제까지 상승 곡선으로 가느냐? 앞으로 올해 하반기가 되면서는 금리가 좀 떨어집니다. 지금보다. 올해 하반기로 가면서는 금리가 지금보다 떨어지는데 예전처럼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아, 조금은 떨어지지만 예전처럼 정상화로 돌아가지 않는다. 아, 조금은 형식적으로 조금은 떨어질 수 있다. 음. 그래서 어, 은행 돈을 쓰는 분, 어, 채무가 많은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경제 부담이 많이 크다는 뜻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국운 예언은 그때 가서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laughs> 어, 그래서 이십사 년도 문제는 그때 가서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십삼 년도에는 금리 인하가 하반기에 좀 이루어지지만 대폭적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뭐가 있죠?
어, 어, 우리나라의 외교. 어, 외교는 대통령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외교 정책을 쓰고 외국 외교를 하고 외국도 많이 순방을 하고 변화를 주고자 노력을 하는데, 예를 들어 열 번 외국 순방을 하고 외교 정책을 바르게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열 번 중에서 세 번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그냥 세 번 정도는 봐줄 만한 정도고 네 번 정도는 실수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약 사십 퍼센트는 우리 국민들이 다 알아볼 정도로 좀 실수를 하고 문제점이 있다. 우리 국민들이 느낄 정도로. 그리고 나머지 세 번은 그냥 봐줄 만한 정도고 그 중에 또 세 번은 또 잘하는 정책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 삼, 삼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십 퍼센트는 문제점이 심각하게 있고 삼십 퍼센트는 그냥 봐줄만 하고 삼십 퍼센트는 잘하는 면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그 외교 정책에서 우리 국민들이 실망을 하고, 어, 좀 이렇게 대통령에 대해서 좀 유감을 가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통령 행동 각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가 우리나라 대통령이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는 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각별히 처신을 조심해야 된다. 처신을 각별히 조심하지 아니하면 그 구설수가 마치 산불 번지듯이 번질 수가 있다. 그래서 특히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거친 행동을 조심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위기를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생각나면 말해보세요. 미국이 일본을 이용해서 우리나라를 막, 어? 흡수하거나 피해를 주거나 한마디로 리더를 하거나 이럴 염려가 있지 않냐고 물었는데, 예, 절대 그러지 못합니다. 미국이 일본을 이용해서 우리나라를 압박하고 부담을 줄 염려도 있지만 그건 우리의 생각이고 절대 큰 피해를 주지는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느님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런 시도를 하거나 그런 피해를 준다. 앞으로는 즉결 심판에 넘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아베 총리가 우리나라에 큰 피해를 주고 제가 삼 년 안에 큰 벌을 받게 될 거라고 예언한 적이 있어요. 그처럼 미국이 됐든 일본이 됐든 우리나라에 말도 안 되는 피해를 주거나 압박을 하거나 경제적 큰 부담을 주게 되면 천형이 내려진다. 앞으로는 그래요. 그냥 즉각 하느님이 심판을 하고 즉각 처벌을 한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금방금방 심판을 안 했는데 앞으로는 우리나라에 말도 안 되는 명분 없는 피해를 주게 되면 하느님이 즉각 심판을 하고 즉각 즉각 그 관계자들을 처벌을 한다니까요. 보통 몇 년? 삼 년 안에 다 처벌을 합니다. 제가 그 예언을 하려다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저, 저 러시아 푸틴 그 우크라이나를 그 자기 잣대로 욕심으로 공격해가지고 국민을 많이 살해하고 군인들도 많이 살해하고 이렇게 인명피해를 많이 주고 인류에 피할 수 없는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응? 그래 인류 전쟁범이란 얘기입니다. 인류의 피해를 주고 있는데 그 과보 처벌을 여러분 눈으로 보게 됩니다. 앞으로 몇 년? 삼 년 안에 그 처벌이 내려지는 걸 느낍니다. 그리고 러시아가 오 년 안에 그 대가를 치르는 걸 보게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오 년 안에 나라를 피해주고 경제적 피해를 준 대가를 오 년 안에 러시아가 그 피해를 느끼게 되고 이 푸틴은 앞으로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그 대가를 지급하게 된다. 빠르면 삼 년 안에 그 대가를 지급을 하고 늦어도 오 년 안에 이 전쟁범 죄값을 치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지켜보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인류의 죄를 지면 안 된다. 앞으로는 우리 대한민국 동방의 나라, 으뜸의 나라, 우리 대한민국에 말도 안 되는 피해를 주거나 억압하거나 한마디로 몰상식한 정치를 하거나 피해를 주는 나라가 있다면 하늘이 응징한다. 이것은 자국주의로 제가 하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이 동방의 나라, 대한민국은 하늘이 지켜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용서하지 않는다. 이 후천시대에는 용서하지 않는다 이 뜻입니다. 전 세계 대통령 제 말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 국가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당신들이 도움을 주고 노력한다면 축복의 기운이 내리겠지만 만약에 억울하게 피해를 준다면 그 처벌과 응징을 반드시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